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 풍성한 이 한 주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또 더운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흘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비가 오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을 날마다 읽고 묵상할 때마다 사도 바울이 부러운 이유는 어떻게 저런 상황 속에서도 일관되게 변함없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인가. 오늘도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직 그 목표점, 푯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었던 사도 바울에게는 어떤 비밀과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우리의 삶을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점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구원의 확신에 대한 것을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아멘. 정말 수요 목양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은요, 표정만 봐도 구원의 확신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어떨 때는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 같아요. 근데 또 어떨 때 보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 같아요. 사실 빌립보서에 읽다 보면 바울은 구원의 확신이 있는 것도 같은데 어느 점에서 보면 구원에 대해서 온전히 확신하고 있지 않은 모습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은요 구원에 있어서 흔들림이 없습니다. 단지 구원을 누구의 중심으로 바라보는가에 따라 태도나 지금 방향성이 조금은 다를 뿐입니다. 첫 번째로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구원을 바라보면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사도 바울이요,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말씀을 띄워주시고요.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선한 일을 여러분 가운데서 시작하신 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그 일을 완성하시리라고 나는. 여러분 확신의 소리가 들리십니까? 바울은 구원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계시고 그분의 계획을 그 누구도 흔들 수도 없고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은요, 관계의 확신이며 사랑의 확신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구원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미 세워졌다면 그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의 계획을 꺾을 수 있는 그 무엇이 이 땅에 존재합니까? 존재할 수 없습니까? 그분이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방해하거나 그분이 이루는 것들을 불가능해 만들게 하는 어떠한 요소들도 이 땅 가운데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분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그분의 사랑을 만난 사도 바울은요, 이 구원의 모든 여정 누가 완성하실 것을요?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강력한 구원을 향한 그 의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8장 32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그 구원을 향한 의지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들을 주시면서까지 누구를 구원하시려고요? 나를 구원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할 때 여러분, 로마서 8장 32절을 잘 읽어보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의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실 수 없는 구원, 하나님이 구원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소원함을 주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그 모든 구원과 관계된 모든 것들을요, 하나님은 반드시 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은요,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하시기 때문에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 사도 바울이 다시 이것을 선포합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읽을 때마다 감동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서 그 구원의 여정을 누구도 끊어낼 수 없고 누구도 변경시킬 수 없음을 누구는 믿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원의 확신은 내 신념이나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은 것을 믿음으로 만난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마음 가운데 무엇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구원의 여정을 살아가는 것 가운데 자기의 관점으로 구원을 바라보니까 자기는 그 구원을 받기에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오늘 내 삶은 그 구원을 온전히 이루는 삶입니까? 부족한 삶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여러분 2장 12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더 순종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미 얻었습니까? 얻지 않았습니까? 얻지 않았습니다. 이미 도달했습니까? 아직 도달하지 않았습니까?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을 사도 바울은 자기의 관점에서 이미 나에게 구원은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구원은 그 어떤 것으로도 변경됩니까? 변경될 수 없습니까? 변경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에 반응하는 나는 오늘도 그 구원이 우리를 끌고 가고자 하는 그 장성한 분량, 그 목표점까지 달려가야 하는 누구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경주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도 바울은요, 이 구원이 완성되는 마지막 과정을 어디로 보고 있냐면 부활로 보고 있습니다. 즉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만났던 그 부활을 누가 경험하는 그 순간까지, 자신이 경험하는 그 순간까지 이 구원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과정임을 믿고 그에게 다가올 어떤 영광을 바라보면서요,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 안에 이 땅을 살아가는 그의 마음과 태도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고 이루었담도 아니다. 근데 그 목표점까지 나는 지금도 무엇하고 있다? 끝까지 달려가고 있다. 그 목표점의 마지막에서 바울은 무엇을 만날 것을 알고 있습니까? 부활의 영광을. 그래서 그 부활이요, 지금 이 사도 바울의 무엇이 되고 있는 것입니까? 목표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3장 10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이 구원이 완성되어지는 그 과정의 마지막의 끝에 무엇이 있다고요?
부활이 있다고. 구원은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처럼 지금 부활을 경험했습니까? 경험하지 못했습니까? 육체적으로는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 부활의 날이 반드시 그에게 뭐하고요? 올 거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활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 그럼 사도 바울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달음과 동시에 그분의 고난에 그 스스로도 뭐 하겠다고요? 동참하겠다. 고난에 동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분의 죽으심을 뭐 한다는 것입니까? 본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은요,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순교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순교는요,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그 빌립보 감옥에, 아니 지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여기서 그의 삶이 마지막이 된다 할지라도 나를 전제로 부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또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이냐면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죽는 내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십자가 복음을 위하여서 자기 희생과 자기 포기를 정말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 그 세 가지 죽음의 의미를 통하여서 누구의 죽음을 본받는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서, 여러분, 근데 그 죽음을 본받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서 어디로 나아갔습니까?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도 지금 내가 죄에 대하여 죽고 공동체를 위하여서 내 자신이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는 죽음, 설령 여러분 순교의 피를 흘린다 할지라도 그것이 누구의 죽음을 본받는 것임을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것. 하지만 그 끝은 비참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임을 누구는 확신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부활의 그 소망까지 이르기 전까지 이 땅에서 경주자의 그 경주를 쉼없이 달려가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구원 받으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구원의 끝에 우리에게 허락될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의 절망 가운데 다시 소망을 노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르신들 앞에서 너무나 죄송한데요, 이제 50이 넘었습니다. 40대의 몸매와 50대의 몸매가 다릅니다. 40대의 체력과 50대의 체력이 다르더라고요. 마음은 이미 거기 가서 무언가를 같이 하고 싶은데요, 발이 안 떨어져요. 엉덩이가 왜 이렇게 무거워져 있는지.
가만히 보니까 어르신들의 서러움을요 조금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를 잘 믿어도요 우리의 육체는 쇠약해져 갑니다. 예수를 잘 믿어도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힘겨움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고 예수의 목숨을 걸었지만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이 감옥에 갇히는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요, 오히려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그의 목표가요, 누구를 아는 것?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근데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서 무엇에 참여하겠다고요? 고난에도 참여하고 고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죽음을 본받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것. 여러분, 그런 점에서 보니까 우리의 육체의 쇠약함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상황의 어려움을 통하여서 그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놀라운 것은요, 그런 절망의 순간이 세상 사람들은 끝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예수를 더 알고 배워가면서 여러분, 이 고난과 이 죽음의 끝에 놓여있는 부활의 영광, 부활로 인하여서 완성될 그 구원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구원의 여정 속에 흔들림이 없는 이유는 그 구원의 확신 누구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 근거하고 있고, 하지만 그 구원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아직 나는 어디에 이르지는 않았다? 부활에 이르지는 않았다. 근데 그 부활의 영광을 알기 때문에 오늘 겪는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곤고함과 때때로 내 육체의 쇠잔함과 건강의 문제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그것을 통하여서 누구를 더 알기 위하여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부활신앙으로 무장하고 있는 그 사도 바울의 신앙이 오늘 우리의 성도님들의 신앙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의 육체의 환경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더 예수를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 열매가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이 누구에게도 이루어질 것임을, 나에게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역전의 순간을 꼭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몸이 좀 연약해지고요, 힘이 빠져도요, 여러분 더 마음으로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부활의 때에는 여러분 이 몸매가 아닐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때에는 이런 연약함의 모습이 아닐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분 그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연약해지고 힘겨운 순간을 왜 경험하지 않았겠습니까? 무엇을 잘 먹고 어떤 돌봄을 잘 받아서 그의 체력과 환경이 더 나아졌겠습니까? 아니요. 가만히 상상해 보니까 체력적인 조건이나 환경적인 것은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여전히 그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것, 그 구원의 끝에서 그가 무엇을 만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까? 부활로 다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부활에 이를 때까지 무엇을 결단합니까? 첫 번째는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이 구원의 여정, 그 부활을 바라보며 그 목표점까지 무엇하겠다고요? 달려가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나는 이것을 이미 얻은 것도 아니며 이미 목표점에 다다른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나아가면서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과거에 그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실수하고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의 잘못만을 돌아보지 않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여러분 이 지금 감옥에서 편지를 쓰는 동안 얼마나 많은 위대한 일들을 이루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많은 성취를 거두었지만 사도 바울은요, 그것도 돌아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과거의 영광에 취하여서 내가 달려가는 것 멈추려는 것이 아니라 과거는 과거이고 나는 오직 누구만을 바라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이 구원의 경주를 최선을 향하여 달려가고자 하는 사도 바울의 마음을 다시 깨닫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가만히 보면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신앙은요, 앞으로 바라볼 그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더 열심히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라고 얘기합니까? 옛날에 다 뭐 했다고요? 해봤다고. 옛날에 다 내가 했던 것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요, 과거에 이룬 것에 대해서 돌아보지 않습니다. 어떠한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어떠한 영적인 승리를 거뒀다 하더라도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가 어떠한 실수와 어떠한 넘어짐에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 머물지 않습니다. 왜요? 지금 자기가 가야 할 길은 과거가 아니라 어디입니까? 부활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후에 여러분 그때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라고 후회되는 순간이 있으십니까? 오늘 잊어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여러분의 신앙의 삶 속에 위대한 업적을 이루고 어마어마한 일들을 많이 이루셨습니까? 오늘 잊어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어제의 은혜에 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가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요, 그가 이르러야 할 그 목표점, 푯대를 잃어버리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푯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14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의 상, 영광스러운 부활의 그때를 바라보며 오늘도 쉼없이 달려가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이 심령. 하지만 여러분, 이 부활의 그 영광스러운 그때가 있기 위하여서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먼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다면 영광스러운 부활의 순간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부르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신 그들에게 거듭남, 중생의 은혜를 주시고, 중생의 은혜가 있는 그들에게 회심, 믿음으로 회개하며 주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아온 그들에게 칭의, 의롭다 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칭의, 의롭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분의 자녀 삼아 주시는 그 양자됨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여호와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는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화의 여정을 걷게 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영광스러운 그 모습으로 변화될 때까지 우리를 끊임없이 견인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부르심으로부터 시작하여서 부활의 영광으로 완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끊임없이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가 겪고 있는 그 경지, 이 구원의 경주 속에서 여러분, 왜 힘겨움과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그 목표점을 바라보며 오늘도 쉼없이 달려야 하는 이유를 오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그 아름다운 여정을 통하여서 발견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왜 사도 바울은 구원을 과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 빌립보 교회 성도들 중에서요, 이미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까 내 멋대로 살아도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미 우리 안에 완성이 되었지만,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멘이십니까? 하지만 또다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야 할 그 성화의 구원의 과정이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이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 그 부활의 영광이 그의 구원의 푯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그의 구원의 여정의 목표가 될 수 있었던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구원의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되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수단이 되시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럼 구원 받았습니까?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받았죠. 근데요, 수단이 된 순간부터는 이제 누가 필요 없습니까? 예수가 필요 없어요. 왜? 나는 구원은 받았으니까? 구원은 받았으니까. 여러분, 이 신앙이 우리를 병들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수단 삼아서 우리를 구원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여서 우리를 누구 닮는 삶이요? 예수 닮은 삶. 누구를 따라가는 삶? 예수를 따라가는 삶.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수단이 되면 안 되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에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된다는 것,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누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원의 끝까지 누구를 닮기 위하여서요? 예수를 닮기 위하여서 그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때까지 예수를 알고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며 예수의 무엇을요? 죽으심까지도 본받아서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 가는 이 구원의 여정을 포기하지 않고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의 상의 끝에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작은 예수로, 예수 닮는 그 예수를 드러내는 삶으로 부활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여서 이 땅의 그 어떠한 고난과 아픔도 그날에 다시 해석되어질 때에 예수를 알기 때문에 괜찮다고, 예수를 닮아갔기 때문에 괜찮다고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과 힘겨움이 있으십니까?
그 어려움과 힘겨움의 끝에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이 여정을 함께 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 어려움과 힘겨움이 단순한 고난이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누구를 알아가는 삶이요? 예수를 알아가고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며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아 여러분의 삶에 예수를 닮아가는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는 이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